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복을 먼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듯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의 삶을 이어가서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 결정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육으로 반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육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나 성령 안에서 행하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어제는 어떤 말씀이 있죠? 세바라는 사람이 베냐민 사람, 세바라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켰다, 선동했다고 그랬죠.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우리는 따로 우리끼리 뭔가 나라를 세우자. 이러니까 추종자들이 그를 많이 따라갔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니면서 우리 다윗과 함께할 필요 없다. 우리끼리 나라 하나 세우자니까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벨 지역과 베다가 지역과 베림 온 땅에 이르니, 여기는 뭐 납달리 지파 땅 그쪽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면서 맞아, 우리끼리 나라 하나 세우자. 항상 이런 선동가가 있다고 그랬죠. 항상 이런 미혹하는 소리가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과연 이 미혹의 소리가 하나님 뜻에서 나온 것인가, 하나님 계획과 관계 있는 것인가, 우리는 잘 분별해서 그 소리를 물리쳐야 된다. 하나님 뜻이면은 그쪽으로 가야 되지만 지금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그 나라를 다시 세우기를 원하고 아름답게 연합되기를 원하고 하나 되기를 원하는데 분열하고 분쟁하고 나누고 싸우려고 하는 이 세바 무리가 충동질하니까 그게 박수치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다윗 군대는 또 그 세바난을 진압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마사를 그 지도자로 다윗이 임명했는데 요압 장군이 그 아마사를 죽인 이야기를 우리 어제 살펴봤어요. 그죠? 이제 어쩔 수 없이 요압 군사들이 주동이 돼서 그 이 세바의 난을 진압하는 이야기가 십오 절부터 이어집니다. 이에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그 다윗의 군사들을 말합니다. 벳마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웠다는 것은 세바 군대가 들어가 있는 벳마가 아벨이라는 성을 포위했다 이 말입니다. 그 성을 포위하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어, 고전적으로, 고전적으로 옛날에 싸울 때는 어떤 지역에서 성을, 성벽을 쌓고 그 성에 들어가면은 그 성보다 더 높은 토성을 쌓아서 그 토성을 통하여 건너가거나 그 토성 높은 곳에서 성 안으로 공격하는 그런 어떤 작전이거든요. 어, 이스라엘도, 이스라엘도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애굽 군대가 왔을 때 그 주변을 토성을 쌓아가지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포위한 상태로 내버려 뒀다고 그랬죠. 왜죠? 모든 양식도 들어가지 못하게 그 안에서 굶게 만들고 결국 양식이 없어서 백성이 탈출하게 하는 그 작전이 바벨론 군대가 사용하는 작전이라고 해서 그죠? 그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이 어떤 성 안에 들어갔으니까 마구 들어갈 수 없으니까 우선 토성을 쌓아서 언덕에 토성을 쌓아서 그 토성에서 그 성을 공격한다든지 이제 그 밑에 뭐 성 밑에다 또 굴을 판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 성을 허무는 전략을 했겠죠. 일단 토성을 쌓아서 적들을 공격하는 통로를 만들고 유학한 백성들이 성벽을 완전히 쳐서 이 성을 헐어버릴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바난을 진압하려고 하는 이제 그때 십육 절에 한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성읍에 지혜로운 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가 외쳐 이르기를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자, 보십시오. 그 성에 다른 사람들도 장로들도 지도자들도 있을 거예요. 그 세바 반란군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않았지만 그 성에 원래 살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모두가 잠잠하고 있을 때 한 여인이 등장하더라. 우리는 한 여인 하면은 더보라 시대 때 한 여인, 여러분 기억해야 되죠, 그죠? 더보라서 어, 사사기의 더보라에 그 시스라 장군이 도망갔을 때 자기 집에 숨겨주는 척하고 말뚝을 박아서 죽였던 야엘이라고 한 여인, 그죠? 그 여인은 굉장히 지혜로운 여인이었고 용감한 여인이었어요. 또 한 여인이 누가 등장합니까? 사사기 시대 역시 기드온이 죽고 나서 아비멜렉이 스스로 왕이 돼서 세겜 사람들과 뭔가 분쟁할 때 맷돌 윗짝을 던져서 아비멜렉을 죽였던 한 여인. 어, 성경은 곳곳마다 아주 위급할 때 한 여인들을 사용해서 지혜로운 한 여인, 용감한 한 여인을 사용해서 완전히 전세를 뒤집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죠?
드보라 시대 때 한 여인, 야엘 같은 사람, 그 아비멜렉을 완전히 처리할 때 맷돌 윗짝을 던져서 마지막 그것을 진압하는 데 공을 센 한 여인. 오늘 여기도 역시예요. 이 성읍에 한 여인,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그 성이 헐어버리고 성이 완전히 함락될 것 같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기업이고 하나님 택한 백성들이 사는 성읍인데 이렇게 전멸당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가 용감하게 요압 장군에게 달려가서 말하는 거예요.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요압 장군이 오게 하라. 내가 뭔가 말할 것이 있다고 전해라. 그러니까 십칠 절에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 장군입니까? 맞습니다. 내가 요압 장군 지휘관입니다. 하니까 여인이 그리되 여종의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들을 테니 무슨 말인지 해보라 하고 이제 서로 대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팔 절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들 말하기를 아벨 지역에 가면 지혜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자의 말을 듣고 어떤 문제를 해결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 말은 뭐죠? 지금 요압 장군이 공격해서 멸하려고 하는 이 성읍 안에 지혜자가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지혜자가 바로 나입니다. 이런 소리예요. 옛말부터 아벨성에 가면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에게 물으면 해결책을 얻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이죠. 나는 이스라엘이 하나 되고 화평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되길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참 지혜자의 모습. 어제 제가 그랬죠. 선동가들은 분열시키고 나누고 싸우게 하고 이간질하는 것이 선동가들의 모습이죠. 이 여인은 지혜자니까, 하늘의 지혜로 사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화평을 원합니다. 우리는 나라에 충성된 일꾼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다윗 편에 서기를 원한다는 것이 쉽게 말해서 싸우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당신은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 이 야엘, 여기 이, 이, 이 아벨성은 굉장히 가치가 있고 중요한 성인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하나님의 기업 같은 성인데 왜 이것을 멸하시고자 합니까? 자, 지혜자들이 살고 있는 성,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와서 물었던 성, 역시나도 이스라엘이 화평하고 다윗의 편에 서서 충성되기를 원하는 사람이고, 이 기업은 이, 이 성은 굉장히 중요한 성이고 어머니 같은 성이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사는 하나님이 기업 같은 성인데 이 세바가 우리 성에 들어왔다고 이 성을 멸하라는 것은 잘못된 일 아닙니까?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표시했죠. 우리는 이스라엘 화평을 원하고 다윗 왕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성은 어머니 성 같은 아주 중요하고, 여러분 각 가정의 어머니는 중요하잖아요. 가치 있는 분이잖아요. 그 어머니를 없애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성은 어머니 같은 성인데 없으면 안 되는 성이라는 거예요. 또 이 성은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재산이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 사는 그런 성인데 이 성을 허물어 버려서 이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다 죽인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는 일 아닙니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맞는 이야기죠. 우리는 화평을 원하는 사람이고 이 성은 굉장히 지혜자들이 살고 있는 중요한 성이고 이 성은 하나님의 기업인데 어찌 다윗의 군사들이 와서 이 성을 멸하려고 합니까? 라고 지혜롭게 이 여인이 말하더라는 거예요. 이십 절 요압이 대답하되 우리도 결단코 그렇게 하지를 원치 않는다. 이 성을 삼키거나 멸하려고 온 것이 아니다. 그 세바라는 사람이 다윗을 대적하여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세바 반역자들을 우리는 잡으러 왔을 뿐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뭐 이십일 절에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 이름은 세바라는 자가 손을 들어 사람들을 선동하여 다윗을 대적하여서 난을 일으켰다. 너희들 성에 들어간 너희가 그만 내어주면은 내가 이 성벽에서 물러갈 것이다. 우리는 이 성벽을 머물 이유가 없다. 자, 보십시오. 그 도시가 그 성읍이 말할, 망할 위기가 처했어요. 근데 지혜로운 이 한 여인이 차분하게 요압 장군을 설득해요. 어머니 같은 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성입니다. 우리도 화평을 원하고 다윗 편에서 충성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성을 멸하지 마십시오 하니까 그 여인이 하는 말을 요압 장군이 듣고 우리도 이 성을 멸하는 것은 목적이 아니다. 그 반역자 세바를 잡으러 왔을 뿐이다. 그렇게 말해요. 너희가 그만 내주면 너희들 성에 들어갔으니 너희들이 그를 내어 쫓든지 그를 잡아서 우리에게 주든지 하면 우리는 물러갈 것이다 하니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겠습니다. 아주 용감한 사람이죠. 마치 더보라 시대 때 야엘 같은 일, 시스라가 자기 집에 찾아오니까 치즈 덩어리를 먹이고 우유를 엉긴 젖을 먹여가지고 잠들게 해놓고 말뚝으로 그의 머리를 찔러서 그 전쟁을 끝나게 했던 야엘 같은 여인이죠. 그죠? 우리가 이 머리를 베어서 그 세바의 머리를 베어서 성벽에서 당신께 내어 던질 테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말이죠. 마치 누구하고 같죠? 아비멜렉이 그 찾아오니까 한 여인이 맷돌 짝을 던져서 그의 머리를 박살내듯이 오늘 이 여인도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늘의 지혜로 살기도 하지만 때론 용감한 사람, 우리 오늘날 현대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특별히 우리 여자 권사님이나 집사님 중에도 이런 지혜자, 이런 용감한 하나님의 용사 같은 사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죠? 아닌 것은 아니고 바른 것은 바르고 내가 어느 편에 서야 되는지를 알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아는 사람이 바로 이 지혜로운 여인 한 여인이라는 것이죠. 자, 이십이 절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남아. 그의 지혜가 뭐죠? 아까 말하는 우리는 다윗 편에 서야 된다는 거. 여러분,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 그게 참 지혜자가 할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이 지혜자들이 할 일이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는 것이 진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가서 그 백성들, 성읍 사람들에게 설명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 지금 하나님은 다윗의 군사들을 지지하고 있다. 이 세바 편에 서면 안 된다. 그러므로 내가 요압 장군의 약속하건대 우리는 그의 머리를 던져서 이 성을 보존하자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서 설명하며 이 말이죠. 그들이 그 지혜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 여인의 말을 받아들이고, 맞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돼. 다윗 왕을 지지하는 편에 서야 돼. 이 반역자를 우리가 오히려 처단해야 돼 하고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서 요압 장군에게 던지니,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전쟁 끝났다 그만 하고 소팔을 불었다는 거예요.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고, 약속대로 이제 물러나줘야 되잖아요. 그죠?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게 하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윗 왕에게 나가서 이 진압 결과를 보고 있겠죠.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가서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그 한 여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협상안을 제시해서 우리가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하고 보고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도 항상 하늘의 지혜로 살면서 하나님 편에 서서 때론 하늘의 지혜로, 때론 용감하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바르게 알고 사는 이 지혜로운 여인 같은 사람, 드보라 시대 때 야엘 같은 사람, 기드온 사후 그 아비멜렉을 맷돌 윗짝을 던져서 머리를 박살내었던 그 여인같이 뭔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여인들, 그런 사람들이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 중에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승리하고 돌아왔으니까 다윗도 요압 장군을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지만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자기가 세워놓은 아마사도 죽고 했으니까 다시 군 지휘관 자리로 세워야 되겠죠. 다시 그 이제 예루살렘으로 환궁한 그가 조직을 정비하는 모습이 이십삼 절부터 나옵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으로 다시 세움받고, 이거는 앞에 우리가 팔 장에서 이미 그가 전쟁을 초기에 끝나고 조직 정비하는 모습을 살펴봤던 모습과 비슷해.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까 다시 조직을 정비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요압은 군지휘관으로 임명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다윗은 이 요압에 대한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나중에 죽을 때 그가 유언으로 솔로몬에게 남깁니다. 이 요압을 적절히 처리해라. 결국 나중에 요압은 솔로몬에 의해서 그가 죽임을 당합니다. 자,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지휘관 되고, 원래 사무엘 팔 장에 있었던 그 지휘관으로서 그대로 역할을 하고, 어, 특별히 이십사 절에 아도람의 사람이 감역관이 되었다는 어, 특별 직책이 나와요. 어, 이 감역관은 그 일꾼들, 사람들 모아서 일을 시키고 그들을 관리하는, 어, 국가적인 어떤 뭐 도로공사라든지 성벽공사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거 관리한 사람으로 아도람을 임명하고, 아일로사의 여호사밧은 사관, 그렇게 궁중일기라든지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 서화는 서기관, 뭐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 사독과 아비아달은 역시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고, 야엘 사람 이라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의 대신, 다윗이 뭐 자문관 정도, 고문 정도 뭐 그런 역할을 했다 하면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은 다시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왔으니까 조직을 정비해서 국가를 통치해 나가는 다윗 왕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세바난이 일어났어요. 모두가 잠자고 있을 때 한 지혜로운 여인이 나타나서 그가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우리는 화평을 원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이스라엘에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이니 우리가 이 일에 반역에 가담할 리가 없다. 그래서 특별히 이 성은 어머니같이 중요한 성이고 이 성은 하나님의 기업이니까 결단코 멸하면 안 된다. 요압 장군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말해주면 우리가 그대로 시행하리라 해가지고 세바의 그 목을 베어서 그 성벽으로 던짐으로 그 성을 보존하는 어쩌면 지혜로운 여인이고 어쩌면 용감한 여인, 이 모습이 오늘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하늘의 지혜로 살아야 되고 이 하늘의 용감성과 용맹성처럼 때로는 사자같이 부르짖고 용감하게 영적 전투를 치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오늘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잘 묵상하시고, 주님 맞습니다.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하늘의 지혜자로 살 것입니다. 때론 용감하게 나서서 위기에 빠진 우리 가정을 제가 바르게 세울 것입니다. 위기에 빠진 우리 직장 공동체를 내가 바르게 세우는 일에 쓰임받을 것입니다. 이런 결단으로 달려간다면 우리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도우셔서 그 일을 감당하는 또 다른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 지혜로운 여인을 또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나가든지 먼저 성령님께 묻고 성령님께서 주신 하늘의 지혜로 문제를 잘 해결나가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지혜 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지혜로운 인물들 잘 묵상하며 우리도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성령으로 인도받아 위기에 빠진 공동체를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뭔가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하늘의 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마땅히 해야 될 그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